안녕.
몰랐네, 그럴 줄은.
오늘은 지금 어디 있냐면 언노운 사장님 차에 있어요. 예전에 언노운 서포터즈를 했던 거를 인연으로 언노운 사장님한테 회사에 초대를 받아서 언노운 본사 구경을 갑니다. 그래서 낱낱이 핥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여기 지금 고양이들이 있어가지고 일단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.
아! 아! 처음 됐어요.
어, 예, 예, 예. 나가면 안 돼, 나가면. 어, 문화를 치러 좀 치워야 되는데. 뭐 보시면 알겠지만,
우와, 저 언노운 비엠엑스 처음 봐요.
예, 지금 거의 그것 때문에 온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
어, 이번에 물량이 엄청 많이 들어왔대요, 언노운에. 십이 년 동안 언노운 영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물량이 많이 한 번에 들어온 적이 처음이라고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왔는데 이거를 자전거를 설명을 들어야 되니까 사장님한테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네, 뭐 십이 년 차 언노운인데 모델이 굉장히 많잖아요. 전 세계에 있는 픽시 브랜드 중에 모델은 제일 많아요. 이게 뭐 다른 철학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처음으로 저희가 원래 항상 시즌마다 이제 한 모델에서 두 모델 정도 재고가 있는데 요번에는 뭐 비엠엑스까지 포함을 하자면은 네 가지 이상의 모델이 재고가 거의 다 있습니다. 전 사이즈, 전 색상이 다 들어와서 이런 코로나 시국에 자전거를 구하기도 힘든데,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이게 팔리고 나면은 이번 시즌이 지나면은 저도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.
맞아요.
그래갖고 겸사겸사 나는 팔아서 좋고 이제 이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그래도 있을 때 사서 좀 고를 수 있는 그런 느낌?
아니, 그
그래갖고 이렇게 뭐 하진양 불러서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도움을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.
제가 바 테이블 지금 새로 구하고 있었거든요.
오.
근데 바 테이블이 굉장히 예뻐서 바 테이블 정보를 먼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이거는 저기 예, 인피니티 바, 바 테이프라고 모든 오픈마켓에 검색을 하시면은 예, 어차피 다 제가 파는 거라서 가격이 단일화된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을 거예요.
음. 아, 네.
아, 만 팔천 원인가?
어, 만 팔천 원이면 엄청 싼데?
만 팔천 원 맞을 거예요. 예. 이게 카본 결로 이렇게 된 거는 아, 만 팔천 원 아닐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아무튼 만 팔천 원에 팔라고 했거든요, 저는.
어, 그러면은 만 팔천 원이 아니면 사장님한테 따로 연락을 하겠습니다.
어, 이천 원에 팔고 있을 거예요. 큰일 나는 거지, 그럼 내가 그냥 정정 막 그 이제 막
<laughs> 이대로 나갈 거예요. 자, 그럼 모델이 지금 들어온 게 엘브이 원이랑 엘브이 쓰리 저거?
엘브이 원은 다 팔리고 남은 게 저거예요.
남은 게 저거.
예.
저 근데 저 핑크 색깔을 처음 봐서.
네, 아, 저것도 원래 더 예쁘게 나왔어야 되는데, 그 에뛰드 하우스 아시죠?
네.
<laughs> 그 브랜드에서 미는 색깔로 나왔어야 되는데 그보다 약간 어둡게 나왔어요. 이거는 이제 엘브이 쓰리고, 아, 얘 타입 원. 네, 타입 원은 뭐, 뭐 언노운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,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델이 이 언노운 제품 중에서 타입 원이고, 제일 가볍고, 솔직히 이 가격에 이런 거 못 사요.
음.
네, 이게 진짜 나의 자부심인 그런.
어, 이거 되게 귀엽다. 원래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안 나와 있지 않았어요?
예, 많이 바뀌었죠.
어, 되게 귀엽다.
비엠엑스는 언노운은 철저히 자본주의 회사이기 때문에, 그 요즘 외국 영상 보면은 픽시보다 비엠엑스 크루저라고 하거든요.
잘 어울리서. 음.
비엠엑스 크루저가 훨씬 많아요. 물론 이제 라이딩도 하고 트릭도 하고 이런 게 있지만은 브레이크를 안 다는 게 멋이라고 생각하는 서양인들이 많다 보니까 한국만 그런 게 아니에요. 브레이크 안 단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똑같거든요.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있고 이런데, 비엠엑스는 더 안 좋은 만행을 하면서도 브레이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질 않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비엠엑스는 좀 더 솔직히 이쁘잖아요. 네.
어, 저는 픽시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데.
비엠엑스 팔아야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어, 비맥스 너무 예쁘네요.
예, 아무튼 저기 외국 영상 많이 보는 학생들은 지금 알 거예요. 이거 서양 친구들은 이십구 인치를 많이 타는데 우리는 이제 동양인이니까 우리는 팔도 짧고 다리도 짧고, 아, 이거 비하가 되나? 아무튼 뭐 우리는 동양인이니까 예, 이십사 인치랑 이십육 인치가 나왔습니다.
음. 요즘 베이직 힐이 저렇게 예쁘게 나오나요? 언더이?
어, 옛날에 더, 더 예뻤는데?
아니에요. 옛날보다 훨씬 더 예쁜데요?
어, 아닌데? 저, 저 맞는데?
이거 들어봐도 돼요?
예.
오, 왜 이렇게 가벼워? 아니, 이게, 이게, 이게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.
이게 지금 타입 원, 타입 원이고요.
뭐?
저희가 이제 라이즈바 버전으로 해서 이제 다음, 아마 다다음 주부터 판매를 할 건데, 브레이크셋까지 포함해서 칠 점 오 킬로그램.
와,
예, 물론 여기다가 조금 돈을 살짝 뿌려주면은 이렇게, 예, 뿌링뿌링 해주면은 조금 더 가벼워지고 이제 좋은데, 휠도 조금 더 뭐 가벼운 걸 할 수도 있을 거고, 이제 안장도, 예.
더 가벼워지긴 하겠다. 안장도 너무 예쁘게 나온다. 아, 근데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언노운 스포터즈 하면서 그렇게 오래 타면서 언노운 순정 중에 제일 좋았다고 느낀 건 안장.
예.
진짜 안장은 다른 데보다 제일 푹신하고 엉덩이가 덜 아팠어요.
아, 아, 그거 그 안장 언노운 그 공험 들어가면 써져 있잖아요. 이제 이 세까지 생각하는.
언노운 <laughs> 이 세까지 생각해.
아, 진짜로 그 멘트였는데 원래? 예, 그래가지고, 예, 해야죠.
언노운 안장이 제일 엉덩이 덜 아픈 것 같아요.
아무튼 그리고 뭐 딴 거는 이 핸들바, 이게 카본이에요.
오.
예, 카본 핸들바인데 사만 오천 원.
어, <laughs> 카본을 이렇게 뿌링뿌링 하시는군요.
예. 예, 이렇게 카본 하나씩 꽂아줘야지 또 이 좀 뭔가 느낌이 다르고, 예, 돈도 백 원이라도 더 받으니까.
제가 타고 다녔던 모델이에요.
어, 이거 탔었어요?
피에스엑스 흰 색깔 탔었어요.
아, 예전에 그래요.
네, 되게 좋아해요. 저 다운튜브 뚜껑도 좋아해요.
뭔가 좀 흰색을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, 흰색.
저 흰색 진짜 좋아해요. 흰 자전거 진짜 좋아해요.
네, 그래서 요번에는 안 만들었어요.
<laughs> 안 돼!
네.
안 돼!
네, 그래서 요번에는 흰색이 없이 검정의 흰색.
안 돼요.
네.
흰색의 검정.
네, 이거는 저희가 디자인을 직접 한 게 아니라 언노운 미국에서 언노운 유에스에이에서 파는 거를 그대로 발주를 넣어서 한 겁니다.
음, 음,
그 색감은 이제 미국에 없는 색이에요. 이게 디자인만 똑같고 미국인들만의 그 특유의 그 색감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한국에 먹힐 것 같진 않아서 그 색깔을 좀 내진 않았어요.
음, 음.
물론 그 색깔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미국에서 사시면 됩니다. 예.